기념비, 왜 기념비라고 하시지? 추모비 아닌가? 엘리자 베트 소백 죽었는데 하긴 뭐 뭔들 그쵸? 이런 거는 랩 듣지 말고. 수백 년 전에 죽었는데 거의 진짜 여신이죠 엘리자베트 소백은 이 사람들에게 목숨을 걸고 죽었어요 엘리자베트 소백은 사람들을 살리고 살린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 기생 거 아니야 사실은? she sacrificed herself for her friends for the future for life on earth doesn't that stir anything in you the generosity of it you're trying to invest her decision with something magical it was a rational choice not based on sentimentality she knew it wasn't enough for gaia to think she taught gaia to feel to care, to sacrifice, to believe in life, enough to fight against hopelessness. If it wasn't for that sentimentality, life would have to be a good thing. Your argument is sound. I'm sorry for you. Loss. She said she wanted to go home. Maybe. What? Nothing. It's time to go on. What's Maybe. 페어를 수색하여 마스터 강제 전환 장치 찾기. <laughs> 드디어, 하데스, 하데스한테 대항할 만한 무기를 얻게 되겠군요. 아마도 그것도 포커스에다가 등록한 다음에 창으로 사용하는 거겠죠? 하데스는 <laughs> 얼마나 거대할래나. 한번 만난 적이 있긴 한데 포커스 네트워크 붕괴시킬 때 하데스한테 한번 당한 적이 있긴 하죠. 아, 아, 이게 뭐야? 아니, 세상에 이게 뭐야? 여기서 떨어져 죽는 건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건 뭐야? 생각도 못했는데. 뭐지? 아래로 내려가는 건가? 어? 올라갈 길이 없네요? 야, 여긴 올라갈 길이 없네. 여기서 에일로이를 두 번이나 죽이는구나. 여기서 뜬금없는 한정이 왜. <laughs> 좋아. 다시 올라가고. 이쪽으로 뭐 잡고 올라가는 건가? 아, 그렇구나. 에이. 바보같이. 야? 여기도 올라가고. 자 어디로 가야 하죠? 아하 씨. 저쪽인가? 으아. 점점 가야 될 길이 험난하구만 이거. 살벌하다 이거. 후. 오케이. 와, 하데스, 이거, 씨. 얼마나 강한 녀석일래? 아, 얼마나 강한 녀석이길래? 어? 이 비슷한 길 왔던 것 같은데? 이 처음에 여기 올라올 때 여기를 온것 같거든요? 아! 그렇지. 여기서 털만 떨어져 죽진 않겠죠. 인간적으로. 오, 조금 안일하긴 했다. 아, 안일하게 뛰어내리긴 했어. 이 동굴은 뭐야? 이건 왜 만들어 놓은 거지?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요? <laughs> 여기가 맞겠죠? 야, 여기 길 찾는 것도 일이구만요. <laughs> 내가 설마 길을 엄청 헤매고 있는 건 아니겠지. 가는 방향은 아는데 혹시 지금 아이템이 숨어 있을까 봐. 이렇게 꼼꼼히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왔던 데 아닌가? 똑같은데? <laughs> 구조가? 아, 좀 달라졌다. 오, 달라졌어, 달라졌어. 어? 여기 왔던 데인데? 어어? 아씨, 길을 완전히 잘못 왔구나. 아 멍청이. 어쩐지 똑같은 데를 한 바퀴 돌았군요. 아니 어떻게 근데 길이 이렇게 연결돼 있죠? 세상에? 길이 어떻게 이렇게 연결돼 있지? 신기하네 난 이상하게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서 뭣이야 뭐 이게 분명히 아래로 떨어졌는데 제가 사실 게임하면서 길을 잘못 찾아요 그래도 빨리 알아채서 다행이죠. 홍소가 됐으면 이거 한 바퀴 더 돌았을 수도 있어요. 아, 여기서 위로? 여기서 위로 가야 되는데? 위로... 아, 요게 계단이구나? 야... 이게 망가졌구나. 그러니까 올라갈 생각을 제가 못 했죠. 이... 이걸 망가뜨려가지고 이거 설비부애들 뭐 하는지 모르겠네. 이런거 빨리 고쳐놔야지 위험하게. 분명히 이렇게 발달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계단을 사용했다니. 아, 여기서 다 죽었구나. When I opened the hatch, the air rushed in from this side. Because there was none inside the chamber. But... the Alphas were in there. I'm locked out of core control. Alpha clearance overridden. What the hell is Omega clearance? Oh no. Alpha personnel.

I can't stop thinking about the ones who come after us. Those innocents. Ted Paro, will a gift? Ted, Ted, we've talked about this before. Apollo has 3,000 plus fail-safe conditions. It's not a gift, it's a disease. They're the cure, and we're going to give them the disease. Our disease? No, we can't. 이 사람 들이, 이 사람 의 지식 을 없앴 구나. 그래서 원주민 으로 할게. 아, 그리고 이렇게 죽였구나. 이 사람들을 그나마, 이 사람들은 그나마 고통 없이 갔어요. 테드 파로가 죽였구나. 똑같은 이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자기들의 지식을 남기지 않고, This is why we were trapped in benighted ignorance for an innocent future. Blameless men. <sighs> he never saw the slaughter in the submarine. Everything these people achieved, all the knowledge of the Old Ones, evaporated, turned to dust, scattered to the void, like the Alphas themselves. No, not a void. When the hatch unsealed and scattered their ashes on the wind, it took them out among the world they made. The world we're living in. It's it's a monument to what they died trying to accomplish. A monument to oblivion. Not oblivion, silence. Oh, in the positive? 이거구나, 이거야 마스터 강제 전환 장치, 사일렌스 작업장으로 돌아가기. 여기서 내려갈 때 줄을 이용하지 말고 벽에 붙어서 내려가라고 하셨죠. 이게 오른쪽 벽에 붙어서 <laughs> 이렇게 가는 게 아니겠죠? 내려갈 수 있나? 다행이다. 여기서 자동 저장이 돼 있구만. 메인 미션은 이게 좋아요. 아 잡을 수 있는 곳이 있군요. 그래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지는 않았겠지. t r 적이구나. 아, 저기 분명히 튀어나와 있었는데 누가 봐도 잡으라고 만들어놓은 그런 곳이었거든요. 누가 봐도 저거 잡으라고 방금 만들어놓은 거였는데 아쉽네. 아, 여기 있 구나. 씨아 참, 여 기도 어떻게 가야 되지? 어, 허, 아주 물을물 흐르 듯이 알 아서 자연 스럽 게 내려가 는 구만요. 왜 위에서, 위에서부터 매달려서 아래로 내려간다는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건가? 아, 이게 동력전지구나. 저는 이제 동력전지 달랑 두개 얻었나봐요. 이 퀘스트는 완료됐는데. 더 얻어야 되나? 동력전지를? 얍! 아휴, 굴러떨어질 뻔. 이게 왜 이렇게 연결돼있지? 구조가 신기하네. 어? 어? 아! 뭐야 이게? 아니 왜안 매달려? 왜안 매달려? 이거 원래 자동으로 매달리는 건데 다행이다. 동력전지를 독립전치를... 얻은 건가? 지금 동력전지 얻고 세이브가 된 거겠죠? 녀석. 아, 제가 씨... 진짜 이것 때문에 미치겠어요. 길을 한번에 찾을 데가 없어요. 내 몸통아리 같지가 않다. 제 몸통아리라도 아왜 이래, 에일로이 진짜. 이쪽, 이쪽? 여기 아닌가? 전혀? 여기 전혀 아닌가 본데? 바로 옆이에요? 다시 죽어. 다시 죽어. 다시 죽으면 되죠. 아, 답답해. 어, 어, 답답해. 어, 길을 왜 이렇게 못 찾는 거야? 얘좀 내비게이션 표시 좀 직관적으로 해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사일렌스의 작업장으로 돌아가기. 응? 어디지? 바로 옆이라고 하셨는데. 바로 옆에 뭐가 있죠? 바로 옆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서, 어디 바로 옆이죠? 아, 보고 있는 방향으로. 여기구나. 아, 씨. 진작에 지도를 봤으면 됐는데, 멍청이, 아, 진짜, 아, 멍청하다. 여기서, 이쪽 길은 아니고, 엄마, 조심해. 여기요, 뭐 어, 뭐지? 맵을 보면은 여기인데요. 사일런스의 작업장은 위층이네. 나는 아래층에 있고, 이쪽인데? 이쪽이 맞나? 매달리는 데가 없어 아 저게 아닌데 이 위로 올라가야 되네요? 위로 올라가야 돼. 으악. 제발, 올라가. 에일로이 힘내. 좋았어. 전혀 못 올라가는구만. 어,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 에일로이 매달릴 수 있어. 일단 위로 올라간다는 건 알았어요. 위로 올라간다는 건 알았어. 아니. 그렇지, 그렇지. 아 힘들다 힘들어. 호 찾았다. 해냈어요. 해냈어? 그래. 이렇게. Oh, sh—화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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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릴 뻔했네. Here, uh, here. For a moment. What? Our journey together has come to an end, Aloy. But before I go, I think I owe it to you to tell you the rest of. the story. <웃음> <웃음> 얘는 사람이 아닌 것 같죠, 사일렌스, 아브리바도? Some time ago, I admitted that I'd been involved with the Eclipse. But I never told you the full extent of my culpability. The truth is, I was there at the beginning. I found Hades, Aloy, buried on that mountain, trapped in that shattered Titan. And I served it. What? It promised knowledge and delivered. Such knowledge, you have no idea. And in exchange? I helped create the eclipse. Helped it build a cult, an army to do its will. Why are you telling me this now? Because your success depends on knowing this. When I found Hades, the first thing it wanted to know about was the spire. Not Meridian. The spire. Now, why would that be? The spire was created by Gaia. Which part of Gaia? M Minerva. It's code-breaking module. Gaia built spires to transmit the codes that deactivated the Pharaoh robots, shut down their biomatter conversion systems. Hades wants to send a new transmission to wake the machines, so they can devour the world all over again. Yes, based on what we've learned, that's my conclusion as well. So the eclipse, the robots they've resurrected they're just a means to an end an army to capture the spire yes so hades can exterminate life all over again unless you stop it I hades hades tell everything. everything hades the eclipse everything it's a long story Eloy. then get started it began with a focus recovered from an ancient ruin as yours was so many years ago in my case, the device was heavily damaged. there was just a flicker of life in it. i spent weeks studying it, attempting repairs, until finally the a whole new dimension of perception revealed right before my eyes. that's when i detected it. a faint signal. out there, something was searching, just like i was. a real kindred spirit i followed the signal to its s o u 이제 충분히 들었어 궁금하지 않아 지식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는 거야 엘로이 this wasn't 믿을 수 없어 i've done all i can 노력했던 모든 내가 다 흘렸어 내 창을 바깥에 마스터 강련한 장전 끼우면 주입할 수 있게 되지 Then I just need to get close enough to Hades' skull to stab it in? Exactly. Exactly. Oh, no problem. Silence. No problem. Where will you go? Elsewhere. And everywhere. There's so much more to discover before the world ends. And all this? I leave it to you, of course. As it turned out, it was yours all along. I was merely trespassing. 흠... 음, 떠나는구만. 무너진 산. 마스터 강제 전환 장치를 창에 부착하기. 뭐또 발견할 거 없나? 오 새로운 창을 드디어 하데스만을 위한 전용 창. 살짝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오 이거군요 멋있어. 강력한 무기 발견. 다가오는 그림자. 태양 궁전으로 가기. 아아씨왜 튀어 내렸지? 아그 방금 그줄 분명히 매달리는 줄이었는데.